우리는 좋은 옷을 입고 예쁜 옷을 입고 좋은 것들을 들고 좋은 물건들을 사고 가진 것들을 자랑하면서 우리들에게 만족을 찾기가 쉽습니다. Flex라고 이야기를 하죠. 때로는 이런 것들이 내가 무엇인가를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내가 무엇인가를 과시하고 싶은 마음이 삶의 목적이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완전 정반대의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기를 기쁘게 하지 아니할 것이라. 자기를 기쁘게, 나를 기쁘게 하지 않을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기만의 기쁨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누구를 기쁘게 하라고 말하는 걸까요? 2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예로 누굴 이야기하냐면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죠. 우리 예수님은 자기를 기쁘게 하는 삶을 살지 않았다라는 이야기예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셨고 그 삶을 살아가셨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도 예수님처럼 자기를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한 삶을 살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로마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교회에 쓴 편지예요. 로마라는 곳은 지금으로 치면 이탈리아 사람들이 살던 곳이죠. 그러니까 유대인들, 예수님을 믿던 이스라엘 사람들과 이탈리아 사람들이 섞여 있었다라는 거예요. 살아온 환경, 생활 방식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서로 이해하지 못하는 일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성경은 서로 달라도, 너희가 잘 이해가 안 돼도 이런 차이들을 비판하지 말고 서로 인내하면서 이끌어주고 따라가면서 하나를 이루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7절을 한번 볼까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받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심과 같이 너희도 서로 받으라. 여기서 받으라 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 말은 용납하다 혹은 접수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것을 누가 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들에게 했던 것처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자격도 없고 조건도 안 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인정해 주시고 용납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는 그 목숨을 버리시면서까지 우리를 용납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들이신 것처럼 너희도 서로 받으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즘 것들은 이래서 안 돼, 라떼는 말이야, 이러면서 아닙니다.
나이만 들었지 저거 순 꼰대 아니야? 아닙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고 용납하시고 사랑으로 받아주시기 바라요. 이것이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원하시는 모습이에요. 가족된 모습이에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기대하시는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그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은요, 우리를 이런 나를 받아주셔서, 받아들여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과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 될 수 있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 예수님의 모습을 기억하면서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려고 노력하실 수 있기를 바라고요. 오늘 말씀처럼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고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용납하면서 받아줄 수 있는, 하나님 안에서 서로가 하나 되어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